안녕하세요, 감짱입니다. 오늘은 바벨로우 등 운동에 대한 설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바벨로우는 바로 된 봉을 잡고 상체를 약간 숙여서 내 아랫배에 발을 놓이게 만드는 행동입니다. 등 운동이고요. 등 전체가 되는데 옆모습으로 먼저 설명을 해볼게요. 상체를 숙이면 숙일수록 좋아요. 그리고 이걸 초보자분들은 다 이런 포지션, 내린 포지션이 허벅지 뒤가 엄청나게 당기고 있는 상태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야 허리가 펴져 있다는 얘기거든요. 허리가 이렇게 구부러져서 들어가기 쉬워요. 그 다음으로는 무릎이 살짝 나가기 때문에 이런 상태가 돼서 계속 위로 치켜 들어올리는 형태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상체를 많이 숙이고 무릎은 좀 덜 구부려서 마치 햄스트링이 어느 정도 영향을 받고 있는 이 상태가 등 근육이 작용하기 쉬운 상태입니다. 그래서 얘가 허벅지를 초보자 회원분들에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허벅지를 스쳐 지나가듯, 풀 때도 스쳐 지나가듯 내려가도록 해주세요. 이거는 덤벨을 아령을 잡고 해도 되고요. 기본 동작을 설명하는 거예요. 베이스 동작이요. 여기서 흡 하나 마시고 흡 내쉬고 마시고 이런 느낌으로. 이게 어느 정도 되고 나면 약간의 치팅, 몸의 튕겨줌을 이용을 하는데, 당기면서 내가 엉덩이는 살려놓고 흡, 엉덩이를 좀 더 나가게 발앞꿈치를 보세요. 하나 둘 흡, 하나 흡, 둘 흡, 이런 느낌. 이렇게 들어가도 되고요. 약간의 고급 레벨입니다. 이번에는 풀 때 아래 허리는 숙여놓은 상태, 펴져 있고 숙여놓은 상태에서 윗허리를 쭉 같이 주는 거예요. 흡 줬다가 흡 당겼다가 흡 줬다가 흡 당겼다가 흡. 이걸 할 때 보통은 이렇게 되기 쉽습니다. 요추부가 작용을 훨씬 잘하거든요. 요추부는 숙여놓고 가만히 내버려 두고 윗허리만 얘만 이렇게 갔다가 얘만 이렇게 오는 거예요. 얘만 갔다가 얘만 오기. 그렇게 훈련도 해보시고, 정면에서 다시 봤을 때 잘못된 동작을 설명을 하자면 팔꿈치가 이렇게 헷가닥 들어오는 거, 이거는 좋지 못한 동작입니다. 착각하는 거예요. 이건 lat pulldown도 마찬가지고요. 어떤 동작이든 마찬가지입니다. 벤치프레스도 마찬가지예요. 하물며 이렇게 붙는 행동은 잘하고 있는 동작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걸 붙이면서 내가 상승모근을 해째다 해가다 이렇게 같이 쓰게 되는 거예요. 손목을 이렇게 돌리는 것도 하지 마시고, 오히려 이렇게 될 거를 대비해서 반대의 어떤 예비 동작, 그러니까 대비한 예방하는 동작, 예비가 아니라 예방하는 동작으로 얘를 오히려 더 살짝 꺾어주시고 이렇게 들어가는 게 더 좋습니다. 상체를 숙여놓고 거울 보고 하실 거잖아요. 어차피 숙여놓은 상태에서 내가 흡 들어올 때 어깨선이 이렇게 위로 들어오는 느낌이 안 들게 해주세요. 뒤로.
후인 하강이에요, 결국. 그 다음에는 훨씬 더, 이거는 중급자 이하는 중급자분들도 따라하지 마셨으면 좋겠는데, 허리를 약간의 후방경사 시켜놓고 복압을 흡 잡아놓고 흡 들어가는 흡 형태의 훈련이 있습니다. 이건 훨씬 더 하부, 등 하부가 좀 더 참여할 수 있고, 흉요 근막 라인의 어떤 등 하부의 감각을 훨씬 더 자극시켜 줄 수 있는 동작입니다. 이게 바로 lat pulldown 할 때 발을 올려놓고 이렇게 들어가는, 우리가 발을 딱 들어놓으면 이 허리가 이렇게 이렇게 작용을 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잘못된 동작이 옆모습으로 봤을 때 여기서 이걸 쓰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이 동작은 어떤 동작에도 안 들어갑니다. 고관절을 끌고 오는 것과 허리각을 헷가닥 헷가닥 보내는 건 다른 개념이에요. 오해하지 마세요. 중량을 많이 들지 마시고, 만약에 된다면 허리 살려놓고, 제가 유연해서 그런 게 아닙니다. 허리 살려놓고 상체를 최대한 이 정도까지 숙여놓은 상태에서 흡, 흡, 이런 식으로 들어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팔이 구부러지는 시작점인 어깨선, 견봉 외측, 이 언저리쯤이 어디 도망가면 안 돼요. 여기서 당기면서 이런 느낌, 이 느낌이 만들어지면 이제 말짱 꽝인 겁니다. 이걸 이자, 이자 이렇게. 이건 가슴 운동도 마찬가지고 lat pulldown도 마찬가지고요. 가슴을 내밀어 놓고 상체를 최대한 숙일 수만 있다면 숙여 놓은 상태에서 가슴 내밀어 놓고 흡, 흡, 흡 해보고, 윗허리를 꺾어서 해보고, 흉요근막 라인을 잡기 위해서 허리를 약간 구부려 놓고 복압을 흡 잡아놓고 흠, 자, 또 한번 해보고요. 그렇게 해서 감각을 더더 확장시켜 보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바벨 로우를 할 때 점점 더 번지게 만들어서 내가 감각이 같은 운동, 같은 개수, 같은 무게를 들어도 더 많이 근육에 자극이 들어가게 해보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